그다음에
이곳은 용담댐입니다. 거대한 용담댐 보이시죠? 그러나 하나님 솜씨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. 우리 주님은 우리 창조하시고 이 지구를 지금도 열심히 운행하고 있는 것을 보면 이건 진짜 새 발의 피죠. 우리 인간들은 나약합니다. 그러나 주님은 위대하십니다. 그 주님을 찬송하겠습니다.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도다. 할렐루야 찬양하세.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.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. 할렐루야 찬양하세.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.
이리 오세요.